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 촬영한 이 장소는 어디인가요?
네, 이곳은 저희가 그동안 이제 발로뛰는부동산 중개법인에서 계속 강의를 해왔던 강의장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월세고수TV 개편하고 처음으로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저희 월세고수TV에서 매월 1회에 한해서 그 강의를 계속 그달 그달의 이슈에 맞게 강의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이번 달은 특히 이제 월세 고수가 되기 위한 임대사업의 기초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10월 강의 너무 기대되는데요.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번 강의는 임대사업의 기초답게 저희가 물론 임대사업을 하려다 하다 보면은 제일 먼저 접근한 게 주택임대사업이에요. 근데 최근에 주택임대사업이 많이 복잡해지고 어려워졌어요. 특히 정부에서 법적인 여러 가지 제한 조건이 바뀌고, 그 다음에 또 주택임대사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려움을 좀 겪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우리가 좀 알아가 볼까 해요. 주택임대사업에 대해서는 물론 아주 길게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기초 정도 여러분들이 뭐 오피스텔 어떤 물건에 투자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제도 정도는 이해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기초답게 좀 넓게 약간 얕은 정도의 여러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좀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피스와 그 다음에 상가 이런 부분들은 법인으로 하는 게 좋은지 개인으로 하는 게 좋은지 이러한 것도 한번 또 체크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올바른 상가 투자, 올바른 오피스, 섹션 오피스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는 시간, 이런 내용을 하나씩 준비를 해볼 겁니다. 기초적인 내용답게 누구나 쉽게 알 수 있게 좀 준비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은 기대 갖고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코로나 상황 때문에 저희가 수강 인원을 많이 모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코로나 인원에 맞게 선착순 5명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많은 관심 갖고 빠르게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월세고수의 10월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